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 새로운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Archived라는 게임인데 림버스 컴퍼니와 디버큰이 섞여있다고 합니다. 아직 정식 출시한 것도 아닌데 일반 게임보다 유저수들이 많습니다. 언제 닫힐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슬롯을 먼저 만들고, 당신은 평생 둥지에 편하게 살았는데 이렇게 뭐야, 생각해봐요. 캐릭터 건너뛰기 권장하지 않아. 오, 여기 선택지에서 혹시 뭐가 틀려지나요? 이 선택지를 어떤 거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틀려지긴 하는데 요거는 이제 나중에 뭐 가이드를 보고 한번 해봐야겠다. 아, 그 다음 공부를 하거나 학업을 하거나 꽤 특이한 친구 그룹과 어울리라고. 아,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뭔가 틀려지는구나. 이거 선택지 하는 것도 특이하게 되어 있다. 이것도 나중에 되면은 어, 어려운데? 일단 긴 여정이 끝나는 열차에서 내립니다. 어, 뭐야. 어, 시작하자마자 선생님 전기톱을 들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 게임의 특징이 디버큰이 섞여 있다고 했죠. 그래서 좀 죽이러 오는 사람들이 많다고 얘기를 해서 좀 이렇게 보디가드를 불렀는데 일단 가봅시다. 일단 맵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 약간 로블록스 느낌이 아니라 어, 뭐랄까 진짜 건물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이 나긴 한다. Let's go! 선생님들, 저는 옆에서 구경하겠습니다. 이 게임이 어떤지 알아야 되니까. 오케이, 들어가면 시련이 시작됩니다. 시작하세요. Let's go! 오, 여기 공간은 뭐야? 여기도 림버스 컴퍼니 그런 건가? 어, 도시에 역병이 돌았습니다.
라오로요.
아, 이렇게 잡몹이 나와서 그 사냥을 하는 거구나.
예.
이게 자신의 등급에 따라서 이제 나오는 것도 틀리고, 자신의 등급이 높으면 이제 보스가 나와서 이제 사냥을 하는 거고.
그냥 예.
이것도 그러면 친구들이랑 같이 모여서 아까처럼 들어와서 하면 괜찮긴 하겠다 이거. 어, 근데 선생님들 등급이 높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게 좀 애들이 좀 세네. 이거 막 하진 않네. 근데 이게 보니까 아이템 퀄리티도 좋고 스킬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갖고 게임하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눈깔이 나오고 저런 것도 괜찮고. 어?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퀄리티가 나쁘지가 않고 디버큰보다 약간의 뭔가 이펙트랑 추가가 된 그런 느낌이고. 선생님! 내가 살려주겠습니다! 확킬! 어.
선생님, 이 친구. 선생님, 이거 평, 평타, 평타 사기인데요. 어?
예, 그 사거리가 좀 다릅니다. 무기마다 다.
오케이. 내가 잡았, 다시, 다시 잡았어. 다친, 스크래트. 아, 아.
그 반격기입니다.
패링, 차, 차.
반격기.
오케이, help me. 선생님, 죽을 뻔했습니다. 어, 어, 씨, 입맛에 먼저 보네.
네, 패턴이 계속 먹어요.
조졌다, 이거, 씨. 덤벼, 이씨. 덤벼. 삼 대일 덤벼, 씨. 바로 패링, 패링.
얘네들이 후구라고 봐야 되나.
어, 이 새끼 가위 들고 싸우는데요. 덤벼. 죽어. 패링, 패링. 아, 아!
아, 오늘 진짜 좆같다.
I don't understand why you.